2022년 12월 7일 예심찾기. 아버지 하나님, 오늘도 저희들 이렇게 평안한 하루 보낼 수 있게 해주시는 은혜 감사드립니다. 경기가 어렵고 힘든 가운데 저희들 하루하루를 살아감에 있어 주님께 맡겨오며 살아가고 있는데 저희들 너무나 힘이 듭니다. 아버지, 저희들 온전히 주님께 맡겨오고 저희의 삶을 온전히 주님께 맡기는 삶 되게 하여 주시고 저희 언니의 마음 또한 주님께 맡겨 온전히 의지할 수 있는 저희 언니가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. 돈 때문에 신경을 너무 많이 써서 얼굴이 많이 수척해지고 입술에는 수포가 생겨 터지고 입을 잘 벌리지 못하는 상황까지 왔습니다. 아버지, 저희 언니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저희 언니의 마음이 온전히 주님께로 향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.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의지할 수 있는 저희 언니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그의 마음에 예수님의 심장이 항상, 성령님의 심장이 항상 같이 갈 수 있도록 주님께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는 언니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그리고 하는 사업이 모두 잘 되어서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 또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. 저희 언니가 가지고 있는 어려움, 주님께 내어놓아야 할 여러 가지 문제들을 아버지께서 아시오니 저희 언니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. 항상 기도할 수 있는 언니가 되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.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